707 박수민 중사가 4월 20일 오늘 유튜브에 미친 개에게는 몽둥이가 약이다. 2021년 4월 26일 모든 진실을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밝혀드리겠습니다. 라고 철선을 감은 몽둥이 사진과 함께 글을 올렸어요. 이거 보고 처음 든 생각은 와, 진짜 멘탈 장난 아니다 싶더라고요. 좋은 의미인지 나쁜 의미인지는 모르겠는데 대단하긴 하더라고요. 이날 강철부대 5화가 방영됐는데 지난주 4화에 이어 이번에도 박중사는 편집됐어요. 최하의 결정전인 고지점령전에서 팀 대표로 나와서 1위를 했는데도 얼굴이나 이름이 안 나왔죠. 지금 보시는 화면이 4화 장면인데 IBS 미션에서 보트 하중을 가장 많이 부담하고 5화에서도 몸은 고생했는데 다 잘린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실화탐사대 보셨잖아요. 뭐 불륜, 음란물 유포, 일수대출, 학교폭력, 폭행, 도박사이트 운영, 그리고 또 뭐 초대남이요? 어떤 분이 댓글로 그러던데 남들은 평생에 한 번도 접해보기 힘든 걸 다 해봤다고 하고 실화탐사대에서 신동엽 씨도 도대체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던 거예요? 라고 하잖아요. 박중사가 4월 26일에 뭐라고 할지는 모르겠는데 제 나름대로 예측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강철부대 관련해서는 크게 중요한 이야기를 안 할 것 같아요. 강철부대가 방영이 끝난 것도 아니고 방송사랑 계약된 것도 있을 거고 뒷이야기 잠깐 할 것 같습니다. 그 외엔 출연 계기하고 하차 관련 내용하고 1화 때 도발 관련된 이야기 정도? 아니면 편집된 부분에서 자신의 활약상 정도? 이것도 다 안 할 수도 있어요. 뭐 출연자가 방송 다 끝나고 웃으면서 후일담 하는 게 아니고 지금 급한 불이 실화탐사대지 않습니까? 사진 속 몽둥이가 본인을 향한 몽둥이라면서 피해를 끼친 분들과 강철부대 제작진과 참가자들, 먹칠된 특전사 707 부대에 사과한다고 무릎 꿇고 방송할 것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반대로 폭로하고 제보한 사람들과 실화탐사대 제작진에게 적의를 가지고 뭐 방송이 조작이라고 하거나 어떤 부분은 맞는 내용이고 인정하지만 또 어떤 부분은 사실과 다르다거나 또 모른다고 하거나 제보했다는 사람 누군지도 모른다고 하거나 뭐 기억이 안 난다고 하거나 더 나아가서는 악의적이라고 할지도 모릅니다. 어쩌면은 전 여자친구와 카페에서 만나서 무릎 꿇는 장면 있죠. 이 부분에 대해서 동의 없이 촬영된 거라고 주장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박중사가 실화탐사대와 인터뷰를 피하고 자신의 인터뷰에서 모든 진실을 밝히겠다고 하는데 과연 모든 진실이 될지 피해자에게 2차 가해를 할지도 모를 자기 입장 주장이 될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근데 실화탐사대 방송이 이렇게 나갔는데 심려를 끼쳐드려서 죄송합니다. 실화탐사대 방송에 사실과 다른 부분이 있어 추후 유튜브 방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첫 문장부터 반말로 미친 개에게는 몽둥이가 약이다 이러면서 모든 진실을 밝히겠다는 발표 자체가 이미 망가진 자신의 이미지를 더 추하게 만드는 건 아닌가 싶습니다. 번외로 이렇게 시사 프로그램에서 정체가 폭로됐는데도 방송이 악의적이라고 하면서 역으로 공격하는 부류도 있어요.
PD수첩은 거의 매번 예고편 뜨면은 방송금지 가처분 신청을 받는데 공익적 목적이라서 무난하게 방송이 이루어지고요. 일례로 작년 7월에 실화탐사대에서 천상지천이란 사이비 종교를 다룬 적이 있습니다. 음모론을 섞어가지고 유튜브로 포교하는 집단인데 천상지천에 빠져서 딸이 가출한 사건을 다뤘거든요. 신천지랑 비슷하죠. 저희 채널에서도 신천지하고 천상지천을 여러 번 다뤘습니다. 실화탐사대에 나온 딸이 가출한 가정의 부모님 인터뷰 영상도 올렸고요. 그런데 작년 12월쯤인가 이 천상지천 대표란 간부가 저희 채널 진행자를 허위사실 명예훼손과 모욕으로 고소를 했어요. 고소장 보니까 저희 채널에서 방송한 내용이 사실도 아니고 악의적이고 이렇답니다. 실화탐사대 보니까 가출한 딸 돌려달라는 부모에게 악의적이라며 스토커 같다고도 했는데 정체를 폭로하면 다 악의적이라고 하는 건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 때문에 경찰서 왔다 갔다 하고 자료를 250페이지 넘게 준비했는데 다시 해오라 그래서 또 쓰고 있는데 아주 미칠 지경이네요. 이 천상지천 관련 영상 재생 목록은 카드와 최종 화면에 띄워놓겠습니다. 신천지에게 고소받은 적도 있는데 무혐의 확정 나오고 오히려 신천지 신도가 벌금 구형받기도 했거든요. 이건 여기서 길게 얘기할 건 아니니까 다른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 아무튼 박중사도 실화탐사대 제작진과 제보자들이 자신을 끌어내리려고 악의적이라고 할 건지 아니면 폭로된 내용에 죄송하다고 할 건지 4월 26일을 지켜보겠습니다. 부디 현명한 선택을 하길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무슨 말을 하든 이미 신뢰를 잃은 상태죠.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